<laughs> 이게 바로 전략 시뮬레이션이다. 다음 맞을 놈 누구야? 도재욱식 토스에 쳐맞을 저그마 오세요? 이건 또 뭐냐? 우리 재욱이 형을 또 건드리네. 알잖아. 재욱이 형 스타일로 하니? 하, 그럼 나도 이거 보여줄 수밖에 없겠다. 혹시 김성대 아니? 아! 음. 야바이저그 스타일 나도 보여줄게. 자, 이유라니. <laughs> 아, 뭔 쌉소리야 이 자식. 야, 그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그 야바이저그 하겠다는 거야, 내 말은. 알겠니? 자, 야바이저그 할게요. 후. 여기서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십이 앞마당, 십이 앞마당 하고 바로 two hatchery 히드라 하면서요. 상대방을 당황시키면서 천천히 천천히 이제 준비해 나갈 겁니다. 도재욱씨까지 안 가게 초반에 끝장 내버리겠음. 자, 선전포고 일단 해주고요. 십이 합을 한다고 해서, 십이 합을 한다고 해서 이 후반을 도모하는 건 아닙니다. 초반에 빨리 째놓고 여기서 이제 일꾼 안 찍으면서 바로 전략하면 되거든. 곰묘르만 지금 합방하고 있어요. 어, 뭐야 이거. 아이씨 뭐야. 아, 개말리네. 아, 이거 뭐야. 아. 아니, 어떻게 알았지? 어, 개말리네요. 굉장히 많이 말리는구만. 자, 이러면서 우리는 여기서 바로 바로 가스를 올려주는 거예요.
어제 레기방 큰손 형님들이 결승 진출 축하품으로 각방 돌아다니면서 만다니로 쏘시던데 길쭉씨 다음 시즌 기대합니다.
자, 이렇게. 아, 후원 고맙습니다. 천원 후원 고맙습니다. 자, 질럿이, 야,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어, 질럿인 줄 알았잖아. 벌써 질럿 도착한 줄 알았잖아. 자, 한 대, 두 대. probe를 미리 때려놔야 돼요.
한 대, 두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또, 한 대, 두 대, 또, 한 대, 또 빠져주면서. 일로 와. 아, 뭐야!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찌르기를 잘해? 어? 자, 뒤로 또 한번 들어가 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zealot 또 있네요. zealot 또 최대한 따라가 주면서. 네, 저기 삼 링, 여기 이 링 하면서 바로 투 hatchery, two hatchery build 준비해줍니다. 안녕? 하위! 어, 뭐야? 길꺾기 뭐야? 어씨, 뭐야, 이거? 자, 뒤로 빠져주면서. 자, 이쪽으로 꺾어가지고. 자, 히드라 벌써부터 준비해주는 거예요. 어, 뭐야? 야, 잠깐만. 아씨, 뭐야? 아니, 벌써 왔다고? 어, 너무 당황스럽네. 자, 여기서 비벼줍니다. 아이고, 비비기가 미쳤어, 미쳤어. 비비기 미쳤어! 미쳤어! <laughs> 자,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바로 앞마당에 바로 여기서 lair, lair 가줍니다. 야바이 저그 한다 그랬지? 삼 hatchery 안 해. 삼 hatchery 안 하고 바로 야바이 저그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서 이러면서 우리는 뮤탈, 뮤탈 준비해 줄 거예요. 뮤탈. 야, 히드라가 왜 본진으로 오니 자꾸? 자, 벌써부터 게이트 때려주면서 상대방 당황시켜 줍니다.
아이고, 이러면은 뭐 zealot까지 잡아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자, 여기서 또 계속 때려주고요. dragoon까지 잡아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자, 히드라를 들어가는 척 안 들어가 주고요. 살짝 봐주고. 캐논이 하나야? 이 자식이 캐논 하나는 선 넘었네. 캐논 하나는 뭐야? 어? 캐논 하나는 뭐냐고. 매너게임 해야지. 자, 히드라 뽑았고요. 아! 아, 저게 잡혀? 좀 말린다. 저거 잡히면 안 됐었는데. 하지만 괜찮습니다. 상대가 지금 너무나도 셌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 계속 들어가는 척 하면서 일단 dragoon부터 잡아주고, 여기서 캐논 취소하나? 취소 안 하나? 자, 캐논 계속 짓죠? 왜냐? 히드라가 계속 오고 있거든. <laughs> 자, 히드라 계속 오고 있기 때문에 무섭단 말이야. 그래서 캐논을 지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어, 야, spire 왜 안 지어졌어? 어, 아, 잠깐만. 아, 이제, 이제 뮤탈 뽑아야 되는데 왜 spire가 왜 안 지어져 있지? 자, 여기서 뮤탈 가주면서 drop up까지 하면서 드랍까지 해줄 거예요.
여러분은 장윤철 vs 짭제 경기에서 짭제 시점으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음.
카비버림보성님 세 개 나나 나있다. 역시 길쭉이 히드라에 많이 맞아봐서 심리를 잘하네.
아, 뭔 소리야. 자, 이러면서 우리 바로 바로 뮤탈 찍어줄 겁니다. 뮤탈 언제 나와? 뮤탈 빨리 나와야 돼. 자, 뮤탈 찍어주면서, 아, 이거 막힌 거 개말리네. 럴커까지 해줍니다. 아, 이거 overlord 잡으러 오는구나. 어딨지? 보세요. 아씨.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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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서 이제 뮤탈 한번 해주면서 바로 여기서는 이제 드랍까지 해주는 거예요. 상대 입장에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아니, 분명히 히드라를 봤는데 웬 뮤탈이 나오는 거야 하면서 당황할 겁니다. 자, 여기서도 바로 뮤탈로 또 잡아주면서 여기서 또 태워주면서 <laughs> 이게 바로 전략 시뮬레이션이다. 전략 시뮬레이션은 이런 게임이죠. 맨날 똑같은 그런 게 전략 시뮬레이션이 아니고 드랍 했다가 lurker 했다가, 자, 이러면서 미안하지만은 너의 본진에 히드라 형님이 도착했다는 거야. 자, 이러면서 바로 바로 코어를 깨주세요. 일단 바로 코어 깨고,
디에스 준호님 세 개 나나 나 있다. 윤철아 삼십이 스폰할래?
아, 아 잠깐만. 어 잠깐만. 너무 말렸는데? 자, 여기서 다시 태워주고, 자, 다시 태워주면서 다시 내려주고, 자, 그래서 lurker 다시 뽑아주고, 앞마당 lurker drop 하면서, 어, 아, 걸렸다. 아. 자, 이러면서 어차피 본진은 괜찮습니다. 본진은 럴커가 깨질 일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lurker drop 해주면서 <laughs> 자, 이렇게 zealot을 다 잡아주는 거예요. <laughs> 자, 코어를 깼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어, 잠깐만. 로보틱스를 지을 수가 없어요. 로보틱스를 지을 수가 없고, 여기서 다시 한번 어? 힘이 있다고?
자, 이러면서 이쪽으로도 다 가줍니다. 자, 다시 앞마당 probe 일하면 안 되겠죠? 일 못하게 해주고요. 다시 여기서 본진에 또 떨어져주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상대를 말리게 하는 거죠. 안녕? 자, 이제 이렇게 게이트 또 깨주고요. Corsair 잡아주고요. Corsair 잡아주고요. Corsair 잡아주고요. Lurker 형님한테 도움 받고요. Corsair 잡아주고요. Corsair 잡아주고요. Corsair 잡아줍니다. 자, 결국에는 Corsair도 다 잡혀버렸다. 다시 이쪽으로 와가지고 Overlord, Overlord 빨리 와. 자, 게이트 마비되죠? <laughs> 자, 포지도 깨지죠. 코어도 깨지죠. 자, 여기서 Corsair 또 다 잡아줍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고. <laughs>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또 멘트가 나오네요. 아, 저거를 할 때는 이렇게 해야 돼. 저거를 할 거면 이렇게 해야지. <laughs> 딱 마무리했네요. 도재욱식 토스 컷! 아, 괜찮았다, 괜찮았다.